안녕하세요, 햄T입니다. 오늘은 힙업 운동을 해볼 건데요. 빵실한 엉덩이를 갖고 싶은 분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첫 번째 동작은 데드리프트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데드리프트 중에 good morning exercise로 불리는데요. 무릎을 굽히지 않은 채 상체를 숙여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보내는 운동으로 힙업 운동에 탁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나 엉덩이에는 계속 힘을 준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40초 동안 진행하겠습니다.
5, 4, 3, 2, 1.
다음은 점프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점프하면서 다리를 벌려 다리 사이로 골반을 내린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5, 4, 3, 2, 1.
무릎이나 허리 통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점프하지 마시고 스쿼트 동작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내려갈 때 엉덩이에 힘을 주지만 앉았다가 올라올 때도 발을 전체적으로 땅을 누르는 느낌으로 쭉 올라오시면서 엉덩이에 자극을 느낍니다.
5, 4, 3, 2, 1.
다음은 hip extension입니다. 두 다리를 편 상태로 엉덩이에 자극이 오도록 하는 자세로 허리 통증을 느끼신다면 배 쪽에 쿠션을 깔고 운동을 하면 통증이 덜하실 겁니다.
5, 4, 3, 2, 1.
너무 과도하게 다리를 들어 올리지 마시고 엉덩이 쪽에만 자극이 올 만큼만 들어 올리세요. 또한 엉덩이만 자극한다 해서 복부나 허리에 힘을 푸시면 안 되세요. 꼭 힘주시고 동작을 실시합니다. 다음은 hip abduction 동작입니다. 네발 기기 자세를 취하여 골반 위치에 무릎을 놓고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상에 있어 들어올릴 때 반대쪽 골반이 처지는 것을 막기 위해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시고 내 몸이 너무 흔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옆으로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5, 4, 3, 2, 1. 5, 4, 3, 2, 1.
다음은 hip bridge 동작입니다. 엉덩이부터 가슴 밑까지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여기도 엉덩이, 복부, 허리 힘을 풀지 말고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5, 4, 3, 2, 1.
올렸을 때 2초 정도 머물렀다가 내려와서는 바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4, 3, 2, 1.
예, 2세트 바로 진행할게요. Dead Lift 동작으로 바로 실시합니다. 2세트에는 힘이 많이 빠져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호흡에 집중을 하시며 동작에도 무리 없이 하도록 집중합니다.
5, 4, 3, 2, 1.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5, 4, 3, 2, 1.
호흡하고 계시죠? 올라올 때 엉덩이 힘 꽉 주는 것부터 집중. 내려갈 때도 엉덩이 힘 풀지 마세요. 다음 jump squat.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앞전에 말했듯이 그냥 스쿼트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5, 4, 3, 2, 1.
여기서도 호흡합니다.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5, 4, 3, 2, 1.
손의 위치는 편한 대로 하시면 되세요. 앞쪽에 두셔도 되고 허리손 하셔도 되고 손 모으셔도 되고 어깨 위에 올리셔도 됩니다.
다음은 HIP extension 진행할게요. 두 다리 들어 엉덩이에 자극이 오도록 집중합니다.
5, 4, 3, 2, 1.
집중. 너무 과도하게 다리를 들어 올리지 마시고 엉덩이에 자극이 오는 것을 느끼며 그 정도까지만 다리를 들어 올리시기 바랍니다.
5, 4, 3, 1.
다음은 HIP abduction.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자세가 느낌이 잘 안 올 텐데요. 처음에 하실 적에는 내 골반이 안 움직이고 엉덩이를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는 무릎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일직선, 골반과 같은 위치에서 바깥쪽으로 들었다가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5, 4, 3, 2, 1.
초보자분들은 천천히 하셔도 되세요.
5, 4, 3, 2, 1.
자극을 느끼면서.
5, 4, 3, 2, 1.
대망의 마지막 힙 운동, HIP bridge 실시할게요. 이 엉덩이 하트가 자꾸 절 방해해요.
5, 4, 3, 2, 1.
<laughs> 들어올릴 적에 2초 정도 머물렀다가 천천히 내리고 내려와서는 바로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
5, 4, 3, 2,
자, cool down 들어갈게요. 정리운동입니다. 두 다리 펴시고 두 팔 위로 호흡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오른다리 들어 올려 발목, 종아리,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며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무릎 앞에 손깍지 끼고 몸 가까이 당겨 스트레칭을 합니다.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그대로 무릎 바깥쪽 잡으시고 왼쪽으로 천천히 넘겨주세요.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시선은 반대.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바로. 자, 왼쪽 다리도 똑같이 종아리, 햄스트링, 발목 스트레칭부터 실시합니다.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무릎 앞쪽 손깍지 몸 가까이 좀 더 당겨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바깥쪽 무릎 잡으시고 몸통을 틀어주세요. 시선은 반대쪽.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자, 그대로 두 무릎 세우시고 무릎 붙여서 좌우로 천천히 움직입니다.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두 무릎 앞쪽에 손깍지 끼시고 좀 더 몸 가까이 당겨 허리 스트레칭까지 합니다. 고개도 살짝 들어주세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힙업 운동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엉짱돼요. 하트랑도 하이파이브 할게요. 하이파이브! 바이바이!
Calling me home.